자, 뭐 과기대고 숭실대고 있다가 가기 전에 나한테 얘기해. 나 까먹기 전에. 알겠지? 자, 항공대 공학계열 문제 2번 보도록 하자. 일단 식이 쭉 있다, 맞지? Fx가 마이너스 5x 더하기 6. 악! Fx 빼기 5x 더하기 6. 6이 네가 xa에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3, x 마이너스 맞니? 아, 좋았어. 자, 다음에 fx 좀 불러줄래? Fx 뭐지? 플러스 8은 a에 2, x 마이너스 4, x 마이너스 베타인가? 그 다음에 fx 빼기 얼마? 7x 플러스 12가 a에 3, 4가 얘는 x 마이너스 3, x 마이너스 4, x 마이너스 감마고요. 그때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가 24래요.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가 24고요. 그때의 F0를 구하라 그랬다. 맞지? 됩니까? 자, 일단은 그럼 위의 식에다가 x에 뭐 넣어보고 싶어? X에 2 맞지? F2는 얼마다 그러면은? 0, 우변 싹 0 되면서 얘는 마이너스 10 더하기 6니까 4가 될 거고요. 그 다음 얘는 F 얼마? 4 집어넣으면은 얼마 나올까? 16 나오고 얘는 F3 집어넣으면 얼마? 9다 맞지? 자, 그러면 좌변에 우리가 정역을 넣었을 때 함수값은 제곱이 나와요. 맞나? 그럼 내가 이렇게 한번 식을 만들어 보자고. 자, fx 빼기 x 제곱이라 만들면은 자, 일단 f 자체는 a가 0이 아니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3차식이 된다고. 맞나? 그럼 fx 빼기 x 제곱 역시 3차식이고요. 맞니? 최고차항은 얼마? A. 그 다음에 근이 얼마? X 마이너스 그렇지. 맞지? 이렇게 되겠다고. 맞나? 맞지? 이렇게 정의를 해버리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문제에서 구하는 게 뭐였나 봤더니 그때 F0를 구하라 했고요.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를 24로 줬다. 맞나? 그럼 얘들을 한번 정의를 해볼 건데 일단 F0 한 번씩 적어보자. 요 식을 가지고. 그러면은 F0는 자, 여기서 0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알파 곱해서 마이너스 6알파 A 남나? 6A 알파. 맞니? 그 다음에 0 집어넣었으니까 마이너스 6. 됩니까? 여기까지. 그 다음 밑에 식도 우리가 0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8A 베타 플러스 8이고요. 형태가 깔끔하게 나온다. 맞지? 그 다음에 여기도 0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12 감마 A 감마 플러스 빼기 헉?
빼기였다, 맞지? 맞니? 너가 다 알고 있으면서 닥치고 있는 거지. 언제까지 병신짓 하는지 보자 그러면서. 자, 그 다음 F0와 요식에 한번 넣어보자. 그럼 얘는 얼마다? 0 집어넣으면은 니가 얼마야? 20, 마이너스 24a 되겠나? 그럼 난 지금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를 줬잖아. 그럼 알파 베타 감마에 대해 정리를 한번 해보자고. 얘를 양변을 마이너스 6으로 나눠주면은 a 알파 플러스 1은 얼마? 4a. 그 다음에 얘를 내가 같은 식이다. 8로 나눠주면은 a 베타 플러스 1은 8, 3은 24. 그 다음에 a 감마 플러스 1은 네가 2a. 되나 여기까지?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를 쓰고 싶어요. 아래를 쭉 더해버리면 될 거예요. 그럼 네가 a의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가 되잖아. 맞지? 얼마라 그랬다? 24. 그 다음 플러스 3은 네가 얼마야? 9a니? 9a. 그러면은 15a가 마이너스 3, a는 얼마? 맞지? 마이너스 5분의 1. 이렇게 하면 될 거예요. 문제 끝인가? 왜? 네. 네. 아, 네, 뭐, 아, 괜찮습니다. 주원이 안 보면 되겠지, 뭐. 네, 괜찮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결석한 놈 잘못이지, 맞지? 자, 되겠나? 옮길 시간이 애매하긴 하다, 맞지? 자, 2-1 끝났고요. 그럼 2-2만 하면 항공대 끝이네. 빠르게 하고, 우리, 2의 만만 좀 보도록 하자. 자, 그림과 같이 A, B, C에 있는 중심 R인 1, O가 X, Y, 아이씨, 그림 다 그려야 되네. 자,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있대. 이렇게 있고요. 뭔가 잘못 그렸다는 느낌이 막 들긴 하는데, 뭐 괜찮아, 이 정도면은. 누가 비웃었는데? 뒤질래? 야, 니가 한번 그려볼래 나와서. 하긴 내가 좀 쌤들 중에 그림 못 그리기로 유명하긴 하거든. 글씨 못 쓰기로 유명하고. 근데 작년에 얘기했다 이가? 내 친구 중에 한 놈이 내가 수학 강사 한다니까 쌍욕했다고. 진짜 내가 글씨가 개판이었거든. 아무도 못 알아봐. 나도 가끔 못 알아볼 정도였단 말이야. 그래서 친구가, 나는 어릴 때부터 수학을 좀 잘했으니까 친구 한 놈이 수학을 가르쳐달라고 온 거야, 문과애가. 그게 또 이상해. 나는 막 항상 풀이대로 안 풀고 어릴 때부터 막 이상하게 막 풀었단 말이야. 그래서 막 이상하게 막 풀고 글씨도 이상하고 하니까 옆에는 그런 거야. 야, 교과서는 이렇게 풀어라 하는데, 아, 그래 쓰레기다. 그럼 그걸 풀지 마라. 내처럼 풀어야 된다. 수학은 이렇게 하는 거다. 그러면서. 근데 얘가 하나도 못 알아보는 거야. 그 길로 수학을 포기했어, 걔가. <laughs> 그래서 내가 강사한다니까 니 때문에 내가 수학을 포기했는데 자기 같은 인간 양성하냐고. 글씨를 보여줬으니까 와, 진짜 충격을 먹더라고. 사람 됐다고. 아, 잘못 그렸다. 이씨, 그림이나 똑 그리지 헛소리하고 있고. 자, 어쨌든 이게 정말 글씨가 좋아진 거다. 믿기지 않겠지만은. 자, 강사 처음 할 때 칠판에다가 애국가를 몇백 번 쓰고, 그 다음에 그런 거 있잖아. 막 글씨 잘 쓰는 책 이런 거 있잖아. 막 그런 것도 몇 권이나 쓰고, 그 다음에 또 뭐였냐. 아, 글씨 악필 교정 학원도 다녔어. 그 연필 잡는 법부터 다시 배우고 했는데 아무 쓸모 없더라. 아니 뭐 이 정도면은 많이 좋아졌지. 자, 어쨌든 아, 죽기는 사이에 그림 다 그렸다. 자, 문제에서 요구한 게 뭐였나 보자. 일단 첫 번째는 PYX랑 YXB, PYX, P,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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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Y는 없는데? <laughs> Y, Y 없는데? Y 어딨노? 아, 얘가 Y가? Thank you. P, Y, X랑, 자, 요각이랑. 그 다음에, P, P, X, B. X, B. 자, 일단 접점에 대해 전부 다 지금 그림 좀 이런데, P, X, B. 요놈이랑. 되겠나? 자, 요 두 각이 같음을 증명하래요. 어떻게 볼 수 있을까 보니까, 일단은 여기서 수직이잖아. 직각이라고 맞나? 여기도 접점이잖아. 수직이잖아. 맞지? 맞나? 그 다음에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맞니? 요각이 A라면 얘도 얼마다? A잖아. 그럼 둘 다 2분의 파이 더하기 A로 같을 거예요. 1번 끝. 되겠나? 쉬웠고요. 그 다음 2번 보자. 2번에 제시문 나를 이용해서 GP가 ZP가 ZP 어딨노? ZP가 1임을 보이래. 자, 제시문 나는 뭐, 아, 사인 법칙이네. ZP, 얘가 1임을 보여래. 얘가 1임을 보이자. 맞나? 그러면 우리가 얘가 1이면 얘도 1이다, 맞지? 맞니? 우리 뭐 증명은 어렵지 않겠다. 요렇게 원의 중심으로 쭉 그은 다음에 그럼 얘가 요 길이 같고요. 맞지? 그 다음 반지름 같고요. 그럼 네가 뭐다? RHS 합동이에요. 그래서 요 길이도 같아요. 라고 얘기하면 될 거라고. 어쨌든 네가 1인 걸 알고 있고요. 근데 나는 ZP가 1인 걸 이용해서 구하라 그랬나? 아, 1임을 보여라 그랬네. 미안하다. 아, 얘를 구해야 되는데 답을 말해버렸네. 다시. 자, 얘가 X인데 이 X가 1이 나옴을 보고 싶대요. 길이를 줬었네. 길이가 A, P, BP가 3이었어요. AP 얘가 3이고요. 그 다음 BP가 3이었고요. 그 다음에 AC가 5. 5. 이렇게 있다. 되겠나?
이렇게 있고요. 그럼 나는 x를 구하고 싶대, 맞나? 자, 잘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잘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어떤 각들이 유효한가 보니까 우리 항상 그 논술을 따질 때 문제가 연결되어 있거나 제시문이 있으면 걔들이 가장 큰 힌트가 될 수 있다고 했잖아, 맞지? 우리 바로 전 위에 뭘 얻었냐면은 요각과 요각이 같다는 걸 얻었다고, 맞니? 그러면은 요각을 내가 b라고 한번 해보자. 요각을 b라고 해보자. 그럼 얘도 b가 될 거고요. 맞니? 그러면은 요각이 얼마가 된다? 파이 마이너스 b가 되겠다. 되겠나? 그러면은 사인 법칙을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인, 아, 얘를 C라고 할까? 사인 C분의 X는요, 사인 파이 마이너스 B분의 3이 돼요. 되겠나? 그 다음 큰 삼각형의 기준 보면은 또 사인 C분의, 아, 요 길이 없나? 아이씨, 요 길이 없으면 좀 곤란한데. 어? 잠깐만. 문제에서 준 게 딱히 얘 끝이가? 어. 자, 그럼 다른 길이를 보고 싶은데, 아! 자, 얘가 사인 B고 맞지? 그 다음에, 사인 B분의 6. 사인 B분의 6이랑, 그 다음에, 맞네. 자, 얘가 X였다, 맞지? 그럼 요 길이 얼마야? 3-x. 그럼 요 길이는 3-x. 그렇지. 이렇게 보면 되겠네. 사인 B분의, 그러면 사인 2가 C분의 얼마다? 3-x가 될 거예요. 되겠나? 사인 파이 마이너스 B 역시 얼마다? 사인 B랑 동일할 거예요. 되겠나? 그러면은 여기다 두 배라면 너라며. 아, 그러면은 2x가 3-x가 될 거예요. 두 개 연립하면 나오겠지? X는 얼마? 1. 이렇게 나올 거예요. 뭐 이상한데? 뭔가 병신같이 풀었는데? 잠시만. 맞아? 아, 맞네. 아. 미안. 병신은 나였고 x는 1이었다. 되겠니? 할 수 있겠지? 자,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 마지막에 뭘 구하라 그랬냐면은 WQ를 이용하는데 제시문 다를 이용하래. 제시문 다는 코사인 법칙이구나. 자, WQ는 누구냐 봤더니 W가 어디 있니? 오? 또 안 적었네. W. 자, WQ를 구하래. 이번에 얘를 내가 Y라고 한번 해보자고. 되겠나? 이번엔 코사인 법칙인데, 자, 얘가 y고요. 그 다음에 또 어떤 얘기를 할 수 있냐면은 x가 1인 걸 이용을 한번 해보자. 되겠니? 그러면은 자, 요 길이가 얼마일까? 요 얼마게? 4. 그럼 요 길이 얼마게?
자, 이 원의 외접해 있는 삼각형을 기준 봤을 때 접점, 접점, 한 점으로부터 접선이잖아, 맞지? 아까도 똑같이 얘도 길이 같다고 얘기할 수 있겠다. 완전히 똑같은 증명을 하면 되고요. 네가 4가 될 거면 얘는 얼마다? 1이 되겠다. 되겠니? 그럼 얘는 길이가 또 얼마다? 1이고 얘는 얼마다? 2가 되겠다. 그러면은 A, B, C 얘를 D라고 하자. 그럼 코사인 D가 나오겠다, 맞지? 코사인 D를 이용해서 얘가 Y고요. 니가 1이잖아, 맞지? 끝났네. 되겠나? 자, 코사인 D는요. 코사인 D는요. 자, 큰 삼각형에서 본다면은 2 곱하기 자, 한 변 6 곱하기 5 분의 6의 제곱 플러스 5의 제곱 빼기, 자, 요 놈은 뭐다? 3의 제곱. 되겠나, 여기까지? 네가 뭐랑 같다? 얘 같은 거는 작은 삼각형. 그러면은 2 곱하기 3 곱하기, 자, 얘는 그럼 4 마이너스 y가 되겠지? 따라오있니 얘들아? 4 마이너스 y에다가 그 다음 9 배고파 3의 제곱 플러스 4 마이너스 y의 제곱, 그 다음 빼기 얼마? 얼마게? 그렇지, 제곱. 되겠나? Y에 관한 2차 방정식은 너네가 풀도록 하자. 됩니까? 자, 이렇게 하면은 항공대 끝났다. 자, 이어서 바로 1분 뒤에 단국대 의예 할 테니까 2번 먼저 보고 있자.